안녕하세요. 우리 꼬마 아가씨 도련님들 사배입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는 컨텐츠죠. 잘썼다! 아이템이 또 돌아왔어요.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한 이천이십이 년에 잘 쓴 아이템 뭘까요? 제 영상을 보고 잘 쓰셨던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지 바로 확인해볼까요? 정말 뜨거웠던 여름을 버티게 해준 파운데이션이죠. 정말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아이템인데요. 짜잔! 헤라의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입니다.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. 신기한 텍스처에 처음에 정말 많이 놀랐던 제품이었어요. 테스트를 해보고 이 파운데이션에 잘 맞는 툴을 찾고는 속으로 막 빨리빨리 소개해드리고 싶다 이랬던 아이템인데, 어떻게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은 높고 또 그대로 픽싱돼서 완벽 고정이지 정말 신기했던 아이템이에요. 지금은 좀 춥고 건조한 계절이라서 다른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번 해 반을 이 파운데이션으로 메이크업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잘 썼고요. 다시 좀 따뜻해지는 시기가 오면 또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아이템은요, 아나스타샤 베버리 힐즈의 브로우 프리즈입니다. 브로우 리프팅의 그런 아쉬움을 한 방에 날려준 아이템이에요. 브로우 마스카라, 브로우 젤, 브로우 왁스, 뭐 브로우 솝 등 다양한 그런 브로우 픽싱 아이템들을 써보면서 제가 상상한 대로 표현이 안 돼서 좀 아쉬웠었는데, 이 아이템은 제 브로우 판타지를 <laughs> 실현시켜주는, 눈썹 결을 강조해서 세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너무 추천하는 아이템이고요. 대신에 왁스 같은 타입이다 보니까 양이 너무 많으면 좀 뿌얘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양 조절을 잘 해서 사용을 하시면 너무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. 저 이렇게 이만큼이나 다 썼어요. 거의 다 썼는데요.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에 양을 묻혀가지고요. 이 뚜껑에 이렇게 양 조절을 잘해서 브로우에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. 브로우를 예쁘게 결 잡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그 다음은요, 넘버원 드 샤넬 립앤치크입니다. 정말 너무너무 예뻐서 반했던 립앤치크거든요. 사실 lip and cheek 자체는 컬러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농도, 발색이 굉장히 중요해요. 너무 무르지도 않아야 되고 또 딱딱하지도 않는, 그리고 겉돌지 않는 촉촉함이 있어야지 예쁘게 발색이 되는데, 이게 물러버리면요, 얹었을 때 그냥 흐트러지기만 하지 잘 고정이 안 되고요. 또 딱딱하게 되면 블렌딩이 잘 안 돼서 예쁜 표현이 잘 안 돼요. 근데 이 아이템은 농도가 잘 맞는 아이템이고요. 게다가 컬러가 너무너무 예쁩니다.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필수 아이템이라고 제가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의 최적의 아이템이고, 아이 메이크업 잘 안 하시고 치크 립에만 혈색을 살짝 얹어서 청순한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. 단품으로도 잘 썼지만 뭔가 메이크업을 딱 완성했는데 아, 조금 더 붉은기가 있었으면 좋겠다, 혈색이 살짝 추가됐으면 좋겠다 라고 할 때 이 붉은기 있는 레드 까멜리아 컬러로 혈색을 살짝살짝 덧발라서 추가해가지고 믹스해서도 많이 활용한 아이템이에요. 제 최애 컬러는 이 바이탈 베주 컬러인데요. 이게 베이지 브라운빛인데 정말 정말 내추럴한 본연의 혈색같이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하는 컬러예요. 진하게 발색을 하면 이런 분위기가 나는데 정말 연하게 톡톡 얹었을 때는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는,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제가 혈색을 추가할 때 썼던 아이템은 레드 까멜리아 컬러인데요. 어, 진짜 정석이면서 화사한 레드? 탁한 레드가 전혀 아니고 진짜 예쁜 화사한 레드 컬러예요. 요것도 톡톡 얹었을 때 그 분위기가 너무너무 예뻐서 이 두 가지 컬러를 제가 제일 잘 썼습니다. 다음 아이템은요, 디올의 포에버 스킨 코렉트 영 엔 원입니다. 이번 해에 가벼운 베이스 밀착이 중요한 해였어서 컨실러를 정말 다양하게 활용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는데요. 예를 들면 이 컨실러로만 베이스하기, 아니면 파운데이션을 최대한 얇게 깔고 컨실러로 하이라이팅해서 피부 메이크업을 최대한 가볍고 입체감 있게 하기, 그리고 또 마스크로 인해서 혹시 베이스가 망가졌을 때 수정 화장할 때 활용하는 등 정말 많이 사용을 해야 돼서 까다롭게 골랐거든요. 그중 최고의 컨실러였던 아이템입니다. 일단은 활용을 많이 하려면요, 촉촉한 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베이스가 다 뜨거든요. 촉촉해야 되고, 그리고 화사한 컬러로 오래 지속되는 그런 아이템이 필요한데 이 컨실러는 모든 걸 다 충족을 시켜줘서 계속 재구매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 이번 해에 너무너무 잘 썼고요. 이렇게 왕 팁이에요. 바를 때도 정말 큼직큼직하게 컨실러로만 베이스할 때도 이 팁 자체가 사용하기 편했고, 발랐을 때 굉장히 화사한 뉴트럴 컬러고요. 촉촉해서 블렌딩도 쉽고 이게 고정이 됐을 때는 또 long lasting도 돼서 정말 darkening 없이 예쁜 베이스를 잘 활용했던 아이템이에요. 그 다음 아이템은요, 멜린앤게츠의 모히또 립밤입니다. 저 립밤에도 까다로운 편이거든요. 특히 저녁에 바르는 립밤은 하루 중에 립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안 좋아진 입술 컨디션을 회복해야 되는 아이템이어서 굉장히 중요해요. 다른 아이템들을 많이 사용해봤을 때 겉돌기만 하는 립밤이 있기도 하고 가벼워서 촉촉 케어가 잘 안 되는 아이템들도 많았거든요. 근데 가벼운 립밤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을 할 때는 잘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저녁에 쓰는 아이템은 쫀쫀해야 되고 좀 회복에 좋은 아이템으로 선택하기를 추천합니다. 근데 이 립밤은 정말 만족스럽게 잘 사용해서 이제 거의 다 <laughs> 썼고요.
쫀득하게 쩝쩝하면서 그런 팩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쫀쫀 가벼운 느낌이고 향도 크게 없이 좀 시원한 향이 나서 편안한 그런 립밤이거든요. 특히나 입술이 건조하고 립 메이크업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합니다. 그 다음 아이템은요, 바비브라운의 corrector 스틱 라이트 비스크인데요. 요거는 다크서클 가진 little ladies and gentlemen에게 완전 추천한 아이템이에요. 일단은 요게 스틱 타입이어가지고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쉽고요. 눈 밑 발색에 최적화예요. 발색이 굉장히 잘 되는데 쫀쫀하고 무겁거나 갈라지거나 뭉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요. 일단 컬러가 다크서클의 그 전형적인 correcting에 다 잘 쓰일 컬러이거든요. 다크서클도 뭐 형태에 따라서 뭐 컬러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컬러에는 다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다크서클 커버 컨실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발랐을 때 밝은 연어빛이거든요. 저는 라이트 비스크인데 비스크라고 요것보다 조금 더 진한 그 연어빛이 있어요. 근데 다크서클이 심하지 않고 좀 brightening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라이트 비스크 추천드리고, 다크서클을 조금 더 완벽하게 커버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비스크를 쓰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. 디테일하게 바르고 싶다면 브러쉬를 쓰시고, 조금 쉽게 바르고 싶다면 이렇게 콕콕 찍어서 발색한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됩니다. 요거 아주 이번 해에 잘 썼어요. 그 다음 아이템은요, 바이오더마의 센시비오 토너입니다. 이 센시비오 라인이 예민한 피부에게 잘 맞는 라인인데 굉장히 순하거든요. 제가 바이오더마의 클렌징 라인을 잘 써왔어요. 클렌징 워터도 잘 쓰고 있고 아이 클렌저도 잘 쓰고 있는데, 그래서 토너를 한번 써봤는데 이 토너만 세 통을 넘게 썼고요. 또 가을이 오면서 이게 괜찮으니까 좀 수분감 있는 토너를 써보고 싶어서 요것도 지금 쓰고 있어요. 요거는 하이드라비오 토닉이거든요. 건조한 계절에는 요거를 지금 써보고 있는 중이고요. 제가 가장 많이 쓴 거는 민감 피부용 진정 토너입니다. 그 저는 화장솜도 좀 예민하게 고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 토너를 자극이 없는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서 이렇게 가볍게 닦습니다. 여러분들 닦토라고 해서 진짜 이렇게 창문 닦듯이 이렇게 닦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힘줘서 닦지 마세요. 그렇지 않으셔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가볍게 닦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솜을 한번 톡톡톡톡 두드려줘요. 수분감도 넣어주고 또 쿨링 효과도 주거든요. 토너 뭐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잘 맞을 것 같아요. 이 아이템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아이템들 말고 꾸준히 잘 쓴 아이템, 꾸준 잘 쓴 템, 직업 of 직업템. 첫 번째로 로고부터 흐려진 이 메이크업 포에버의 <laughs> 세팅 파우더는요, 없어요. 이제 뭐 나오지도 않아요. 아껴서 쓰는 중이고요. 파우더가 매트해지면 조금 칙칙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차가운 라벤더 컬러가 노란기도 중화시켜주고 너무 건조하지 않게 이제 픽싱을 잘 해줘서 여러분들 만족도도 높았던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요거 너무너무 다 썼고요. 이제 잘 쓴 템 아니야. 다 썼템. 다 쓴 템이고요. 그리고 <laughs> 가방에 넣어 다니는 달바 스프레이 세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잘 쓰고 있는 거를 가지고 와봤고요. 또 페리페라의 <laughs> 잉크 V 쉐딩은 요거는 이 년 연속 나왔었을까요? 지금 요게 빵꾸가 뚫려 있지만 심지어 이번에 요게 두 번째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립니다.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잘 쓰고 있죠? <laughs> 에스쁘아의 워터프루프 엑스피 클린 블랙 이 마스카라도 이번에 두 통째예요. 아주 꾸준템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비브라운의 <laughs> 롱헤어 브로우 펜슬 마호가니 컬러도 네, 일단 스크류 브러쉬가 빠져나갔고요. 요게 다네요. 이것도 두 통째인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제 얼굴에도 잘 쓰지만 다른 분들 메이크업 해드릴 때 기본적인 그 브로우 컬러로 다 잘 맞는 것 같아요. 어, 눈썹 컬러 걱정 안 하고 대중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또 또렷하게 잘 그릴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요것도 너무 잘 쓰고 있고, 맥의 컨실러 펜슬 어, 없으면 안 돼요. 이거는 십 년은 <laughs> 넘은 것 같네요. <laughs> 이렇게 꾸준하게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은 정말 대중적인 아이템이라 잘 쓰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취향의 그런 컬러 아이템보다는 매일 써야 되는 아이템, 제품력이 더 중요한 아이템들을 소개를 하는 것 같고, 여러분들 메이크업 하시는데 좋은 아이템 소개가 됐으면 좋겠고 참고하셔서 예쁜 메이크업 하세요. 여러분 십이월이 끝나가는데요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, 인스타 follow follow me, 따봉따봉 me, 댓글 댓글 me로 보고 싶으신 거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